과거에는 결혼이라는 제도가 한 사람과의 평생을 함께하는 삶을 의미했습니다. 특히 부부가 한 침실에서 함께 자는 것이 결혼 생활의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풍경은 단순히 잠자리를 함께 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부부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서로의 애정을 느끼며 감정적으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방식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결혼 초기 밤에 함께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피로를 풀고 서로의 존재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었으며, 이는 부부 간의 친밀한 관계를 지속하는 데 기여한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많은 부부들이 각방 생활을 선택하고 있다는 사실은 결혼에 대한 전통적인 관념을 뒤흔드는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배경에는 여러 사회적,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한 취향의 차이가 아닌 현대 사회의 변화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면 습관의 차이, 건강 문제, 개인적인 공간에 대한 욕구가 그 주요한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현대인의 바쁜 일상과 맞물려 많은 부부들이 각자의 공간을 원하고 있으며, 이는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고 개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맞벌이 부부의 증가와 함께 바쁜 일정을 보내는 가운데 집에서도 서로만의 시간을 확보하려는 욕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요구는 특히 자녀가 없거나 아이들이 독립적인 생활을 시작한 부부들 사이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한편 과거의 부부 관계에서는 결혼은 서로 함께하는 것이라는 가치관이 강했지만 현재는 각자 독립적인 삶을 존중한다는 새로운 결혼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많은 부부가 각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관계가 냉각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보다는 서로의 개인적인 시간을 존중하고 자신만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오히려 부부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부부 간의 친밀감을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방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단순히 각방을 쓰는 것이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중심이 됩니다. 하지만 각방 생활이 반드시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각방을 사용함으로써 부부 간의 감정적 거리감이 생기고 소통의 기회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과거와 비교하면 부부가 하루를 마친 후 함께 보내는 시간이나 대화의 기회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관계의 친밀도가 감소하거나 부부가 갈등을 겪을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서 부부는 서로의 요구와 생활 방식을 이해하고 의도적으로 시간을 함께 보내거나 소통의 기회를 마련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 글에서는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와 그로 인한 영향을 살펴보고 각방 생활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장점과 그에 따른 단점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또한 각방 생활이 부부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심리적으로 분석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도 함께 모색할 것입니다. 각방을 사용하는 것이 결혼 생활의 위기가 아니라 부부 간의 상호 존중과 건강한 관계 유지를 위한 선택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함께 품격 있는 삶을 배워봅시다. 첫 번째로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는 매우 다양하며 각기 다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배경을 잘 이해하려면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심리적, 실질적 영향을 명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들인 수면 습관의 차이, 건강 문제, 개인적인 공간에 대한 욕구, 맞벌이 및 생활 패턴의 변화 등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수면 습관의 차이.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수면 습관의 차이입니다. 서로 다른 수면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경우 한 침대에서 함께 자는 것이 오히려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은 아침형 인간으로 일찍 일어나야 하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반면 다른 사람은 저녁형 인간으로 밤늦게까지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을 때 한 침대에서 함께 자는 것은 서로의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부의 약 삼십 퍼센트가 서로 다른 수면 패턴으로 인해 불편함을 겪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부부 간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만성적인 피로, 집중력 저하, 스트레스 증가 등으로 이어지며 이런 문제들이 쌓이면 관계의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것은 서로의 수면 습관을 존중하고 각자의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건강 문제. 나이가 들면서 부부간의 건강 문제도 각방을 선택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특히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불면증, 관절 통증 등은 상대방의 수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골이가 심한 경우 상대방은 잠을 자는 동안 깊은 잠을 이루기 어려워지며 이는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저하되면 피로감이 쌓이고 기분이나 정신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코골이 문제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심각한 건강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코골이는 심혈관 질환, 고혈압 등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장기적으로 부부가 건강 문제를 해결하려면 각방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주장하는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또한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문제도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호흡이 잠시 멈추는 현상으로 이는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면 심혈관 질환이나 뇌졸중 등의 위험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각방을 사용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부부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삼. 개인적인 공간에 대한 욕구. 현대 사회에서 개인의 공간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나 바쁜 일정을 보내는 부부들 사이에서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기만의 공간을 확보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하루 종일 외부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도 여전히 서로의 존재에 대해 신경을 써야 한다면 개인적인 시간과 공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각방 생활은 부부가 각자의 취미를 즐기거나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은 독서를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은 티비를 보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방을 사용함으로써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고 동시에 각자가 원하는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에는 재택근무와 같은 새로운 근무 방식이 확산되면서 집에서의 업무 환경을 분리할 필요성도 커졌습니다. 재택근무를 하면서 한 공간에서 일을 하는 것이 불편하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각방을 사용하여 업무 공간과 휴식 공간을 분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부부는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고 동시에 더 나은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사. 맞벌이 및 생활 패턴의 변화. 현대 사회에서는 맞벌이 가구가 증가하면서 부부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각자의 일정을 맞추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면서 자기만의 공간에 대한 욕구가 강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부부가 하루를 마친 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자연스러웠지만 맞벌이 부부나 바쁜 일정에 쫓기는 부부들은 각자 개인적인 시간을 보낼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이는 특히 자녀가 독립적인 생활을 시작한 후 더욱 두드러지며 부부가 각자의 시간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는 부부 간의 경제적 역할 분담이나 업무 스트레스도 커지고 있습니다. 바쁜 일정을 보내는 동안 부부는 서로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마련하려고 하며 그 과정에서 각방 생활이 좋은 대안이 됩니다. 각방을 사용하면 일상 속에서 부부가 개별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고 이후 다시 만났을 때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와 그로 인한 심리적, 실질적 영향을 살펴본 뒤 이제 각방 생활이 부부 관계에 미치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 더욱 구체적으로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각방 생활이 부부에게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은 관계의 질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를 통해 부부가 각방을 선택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혜택과 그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각방 생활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수면의 질 향상. 각방 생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수면의 질 향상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각방을 선택하는 이유는 서로 다른 수면 습관으로 인한 갈등을 해결하고 깊고 안정적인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잠을 잘 자지 못하거나 수면 중에 자주 뒤척이는 경우 다른 사람은 그로 인해 수면의 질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불면증 등이 있는 부부에게 각방 생활은 실질적인 해결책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부의 약 삼십 퍼센트가 서로 다른 수면 패턴으로 인해 수면의 질이 저하된다고 보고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만성 피로, 스트레스 증가, 집중력 저하 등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각방 생활을 통해 부부가 자신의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각자가 편안한 환경에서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되면 피로가 해소되고 전반적인 기분과 건강 상태가 개선됩니다. 또한 각방을 사용함으로써 부부가 서로에게 방해가 되지 않게 되어 더 원활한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개인적인 시간과 공간 확보. 현대 사회에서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이 점점 더 중요한 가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나 바쁜 일정을 보내는 부부에게 각방 생활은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집안일을 하느라 바쁘고 지친 부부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각방을 사용하면 각자가 원하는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은 독서를 하거나 음악을 듣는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다른 사람은 영화나 티비를 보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각방 생활을 통해 자신만의 공간을 확보하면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이 가능해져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개인의 취미 생활을 존중하는 것은 부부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의 취미나 개인적인 시간을 존중하고 지원하는 것은 성숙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삼. 갈등 감소와 존중의 문화 확립. 각방 생활은 갈등을 줄이고 서로에 대한 존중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부는 서로 다른 성격, 습관, 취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나 소음에 민감한 사람과 반대로 시끄러운 환경에서 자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일상적으로 계속된다면 갈등이 반복되어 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각방을 사용함으로써 이러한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면서 각자의 공간에서 자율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감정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각방 생활은 부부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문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조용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하고 다른 사람은 자신만의 취미나 휴식을 취하는 방식으로 부부는 각자의 필요를 채우며 감정적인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 정서적 유대감 유지. 많은 사람들이 각방 생활을 하면 부부간의 정서적 유대감이 약해질 것이라고 우려하지만 사실 각방 생활이 오히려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은 부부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애정을 더욱 깊이 느끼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방을 사용하더라도 일정한 시간에 함께 식사를 하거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다면 부부 관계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동안 겪은 일들을 서로 나누거나 주말에 함께 외출을 계획하는 것만으로도 부부 간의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각방 생활이 감정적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감정적 안정과 유대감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각방 생활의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정서적 거리감 증가. 각방 생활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는 정서적 거리감의 증가입니다. 부부가 같은 침대에서 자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서로의 일상에 대한 공유가 줄어들고 대화의 기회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정적 거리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부부 관계의 친밀도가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하루 일과가 끝난 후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서로의 감정을 나누거나 일상의 변화를 공유하는 기회가 부족해집니다. 이런 정서적 거리는 결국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긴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감정이나 생각을 충분히 공유하지 않으면 작은 오해나 갈등이 쌓여 관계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 점 이. 이 소통의 기회 부족. 각방 생활을 하게 되면 소통의 기회가 줄어들게 됩니다. 하루 일정을 마친 후 대화를 나누는 것은 부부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각방을 사용하면 이 대화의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부부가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서로의 일상에 대해 알지 못하거나 중요한 대화를 놓칠 수 있습니다. 소통이 부족해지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결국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방을 사용하더라도 소통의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일정 시간 이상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거나 주말에 함께 외출하여 대화의 기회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성생활 빈도 감소. 각방 생활이 지속되면 성생활의 빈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성생활은 부부 관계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친밀감을 유지하고 정서적 결속력을 강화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각방을 사용하게 되면 성생활을 위한 시간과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성생활이 줄어들면 부부 간의 정서적 거리가 멀어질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성생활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생활의 빈도가 줄어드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시간을 내어 서로의 신체적, 정서적 친밀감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정 시간을 함께 보내거나 부부만의 특별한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부부가 각방을 사용할지 아니면 함께 잘지를 결정할 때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여러 요소가 존재합니다. 각방 생활이 부부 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긍정적이기도 하고 부정적이기도 하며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부는 서로의 필요를 충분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부부는 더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가 각방을 쓸지 함께 잘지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주요 사항들을 다루겠습니다. 일. 서로의 의사 존중. 각방을 사용할지 아니면 함께 잘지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서로의 의사 존중입니다. 모든 결정은 부부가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고 서로의 의견을 경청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한쪽이 상의 없이 각방을 쓰게 되면 다른 한쪽 배우자는 상처와 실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부는 각자의 수면 습관과 생활 방식, 심리적 요구 등을 명확히 공유하고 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합의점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은 아침형 인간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반면 다른 사람은 저녁형 인간으로 밤늦게까지 활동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각방을 사용하지 않으면 서로의 수면 패턴이 상충하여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수면 습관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수면의 질을 보장하려면 두 사람 모두가 자신의 필요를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고려하여 타협점을 찾아야 합니다. 때때로 부부는 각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관계가 악화될 것이라는 우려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부부가 각방을 사용하면서도 서로의 감정적인 유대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대화입니다. 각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필요를 존중하며 적절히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건강과 관계의 균형 유지. 수면의 질은 개인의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만큼 중요한 것은 부부간의 정서적 유대감입니다. 각방 생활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만 동시에 부부간의 정서적 거리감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부부가 각방을 선택하더라도 정기적으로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함께 보내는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부부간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수면의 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만큼이나 감정적 유대를 지속적으로 강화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같은 침실을 공유하는 시간 혹은 하루 중 일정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은 같이 자는 날을 정하거나 특정한 날짜에 특별한 활동을 함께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부부는 서로 다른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각방을 사용할 필요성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또는 관절 통증 등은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방을 사용하는 것은 부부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때 중요한 점은 각방을 사용하더라도 감정적으로 멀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과 함께 정기적인 대화와 친밀감을 유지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삼. 라이프 스타일 조율. 부부가 각방을 사용할지 함께 잘지를 선택할 때 서로의 라이프 스타일을 조율하는 것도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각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반드시 두 사람이 전혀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각방 생활을 통해 서로의 개인적인 시간을 존중하고 자신만의 취미를 즐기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관계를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방을 사용하더라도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여가 활동이나 취미 시간을 늘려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각자가 원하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일정 시간을 함께 보내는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외출하거나 영화나 식사를 함께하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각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관계가 소홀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며 건강하게 관계를 유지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더 더욱 중요합니다. 바쁜 일정을 보내고 난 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에는 일상의 대화를 나누거나 주말에는 두 사람만의 시간을 가지며 개인적인 공간과 함께하는 시간을 균형 있게 나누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각자의 생활 방식에 맞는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관계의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경제적, 사회적 요인. 각방을 사용할지 함께 잘지를 선택하는 데 있어 경제적 요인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부부는 넓은 집을 마련하여 각자의 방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부부라면 각방을 사용하는 것이 불필요한 지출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자는 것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가정의 재정 상황에 맞춰 적절한 선택을 해야 하며 경제적 부담을 줄이면서도 서로의 필요를 고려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적 요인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입니다. 일부 사회에서는 부부가 같은 침실을 공유하는 것이 결혼 생활의 전통적인 기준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은 개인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더 나은 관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변화가 각방을 선택하는 부부들 사이에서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결국 부부가 각방을 사용할지 함께 잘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 자신들의 가치관과 사회적 영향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오. 부부간의 의사소통과 협력. 부부가 각방을 선택할 때 중요한 것은 의사소통과 협력입니다. 각방 생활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만 관계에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도 함께 해야 합니다. 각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소통의 기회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건강한 방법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각방을 사용하기로 결정했다면 부부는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지속적으로 공유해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서로의 일상을 나누거나 매일 일정 시간을 함께 보내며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각방을 사용하면서도 감정적으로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려면 의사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없다면 각방 생활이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쭉 살펴본 것처럼 부부가 각방을 사용할지 아니면 함께 잘지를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트렌드나 유행이 아닙니다. 이는 현대 생활 방식과 가치관의 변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각방을 사용하는 것이 부부 관계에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의사소통과 균형을 유지하면서 부부가 각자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면 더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방 생활이 항상 모든 부부에게 맞는 해결책은 아닙니다. 각방을 사용할지 함께 잘지를 선택하는 것은 부부의 건강, 라이프 스타일, 재정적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요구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적절한 소통과 협력을 통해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부부 관계의 핵심은 단지 공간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부부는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면서도 관계의 균형을 맞추고 서로를 향한 사랑과 관심을 지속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신다면 많은 분들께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한 여정이 오늘부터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